공공공육팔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엘에스네트웍스입니다. 엘에스네트웍스, 은, 는 동사가 영위하는 사업은 크게 브랜드 사업과 유통사업, 임대 사업으로 구분할 수 있음. 동사가 직접 영위하는 브랜드 사업은 프로스펙스 브랜드를 통한 신발, 의류, 용품 등의 상품을 대리점 및 직영점, 백화점 등의 다양한 유통 형태별로 소비자에게 직 슬래시 간접적으로 제공. 임대 사업은 동사가 보유한 엘에스용산타워 등의 부동산을 통한 사무실 및 상가, 창고 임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사십구 년 십이월 설립되어 프로스펙스, 몽벨 상품 판매에 주력하는 브랜드 사업과 부동산 임대 사업과 수출 및 투자 중심의 상사 부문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을 분할기일로 스케쳐스 사업 부문을 물적 분할하여 판매사를 신설, 이를 통해 사업구조 조정 및 사업 전문성과 경영 효율성 강화. 대시 연결 대상 종속기업은 주, 엠비케이 코퍼레이션, 주, 베스트 토요타, 주, 케이제이모터라드, 주, 흥업, 주, 스포츠모터사이클 코리아, 주, 바이클로가 있음. 재무 대시 프로스펙스, 몽벨 브랜드의 판매 호조와 임대 수익 증가에도 엠비케이 코퍼레이션, 베스트 토요타 등 자회사들의 부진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대시 브랜드 부문의 적자폭 축소 등에 힘입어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상승. 그러나 지앤드에이 사모투자 관련 지분법 이익 감소의 영향으로 순이익률은 크게 하락. 대시 브랜드 부문의 디지털 마케팅 강화가 기대되나 국내 경기 둔화 및 소비심리 회복 지연, 토요타 자동차의 판매 부진 등으로 외형 성장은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 기준 장마감 엘에스네트웍스의 시가총액은 천팔백구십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엘에스네트웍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오백구십이 위입니다. 엘에스네트웍스의 상장 주식수는 칠천팔백팔십만 삼천십육 주입니다. 엘에스네트웍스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엘에스네트웍스의 피이알은 십이 점 삼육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팔 점 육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삼 점 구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칠백육십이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칠천오백삼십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사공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백구십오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삼일 배, 칠천육백오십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백십사억 원, 마이너스 삼백이십삼억 원, 사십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육백구십이억 원, 마이너스 이백사십칠억 원, 육백일억 원입니다. 엘에스네트웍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삼십육 번지 오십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오십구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오십구 점 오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팔 점 이이 더하기 영 점 삼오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구 점 칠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삼 점 칠이 더하기 일 점 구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에스네트웍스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천사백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천사백 원보다 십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천삼백구십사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엘에스네트웍스의 종가는 이천사백십 원이며 주가가 엘에스네트웍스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엘에스네트웍스의 종가는 이천사백십 원이며 주가가 엘에스네트웍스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금일 엘에스네트웍스는 는 거래량 이만 삼천백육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오십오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만 이천백구십육 주, 키움증권에서 삼천오백칠십일 주, 한국증권에서 삼천칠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천백사십오 주, 대신에서 천칠십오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칠천이백오십일 주, 키움증권에서 삼천육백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이천구백육 주, 대신에서 이천칠백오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천구백팔십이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이천칠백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육천구백사십칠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엘에스네트웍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